라디오 경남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과 늘 활기찬 시간을 보내고 있는 디제이 한현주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합천댐 노인복지관 어르신들과 함께 노래 싣고 달리는 라디오라는 특별한 내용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르신들이 원하시는 노래와 사연으로 한번 즐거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우리 합천댐 노인복지관 어르신 여섯 분이 오셨는데요. 각자 마이크에 대고 본인 성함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순달.
네, 이순달님이시고, 네, 송춘자님, 자,
송춘자. 예.
건갑현.
건각현님이시고, 김옥분님이십니다.
김옥분.
황정순.
황정수님이시고, 성함이 네, 황말련님, 이렇게 여섯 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황말련. 어.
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신청곡을 받았는데, 강옥분님이 어느 분이, 아, 김옥분님이 오늘이 좋은 날이라는 노래를 신청을 해주셨거든요.
김옥군.
그러면 오늘이 좋은 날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좋은 날 갑니다. 아시는 분 같이 불러주세요. 노래 안 부르세요.
누가 노래 이거 신청했노?
김옥희님이 신청하셨.
네.
집에?
아, 난 듣자고.
불러.
부르는 게 아니라 듣는 거라, 저는.
불러야 돼.
불러라. 불러라.
어.
저는 하자는 게 아니라 듣자고.
아, 네, 오늘은 좋은 날 들어봤고요. 자, 다음은 우리 황정수님께서 김성환 씨의 묻지 마세요 신청하셨는데 묻지 마세요는 같이 불러주실 건가요?
네.
야, 그러면 묻지 마세요는 같이 한번 불러주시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응. 네. 만 보고 왔는 아니다. 묻지 마세요.
오, 잘하십니다.
물어보지 마세요.
오, 네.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아, 같이 하세요. 같이 하세요. 다 같이 하세요.
흘러간 내 청춘
같이 하세요.
잘한 것도 없는데 요나무 숫자가 따라오네요. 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걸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또 이 절도 불러요.
어, 아니요. 자, <laughs> 노래 잘하시네요.
잘해요.
어, 가사를 다 외우고 계시네요.
어, 가사 해야 부르지 그럼.
그래, 혼, 혼자시 불러야 돼.
어, 대단하십니다.
혼자시.
아니요, 같이 부르셔도 됩니다. 가, 예, 같이,
그래.
됩니까?
예, 같이 부르셔도 됩니다.
아, 응.
이게 그냥 다 같이 즐겁게 이렇게 하는 거라서.
어.
자, 그러면 막간에 사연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황정수님 어느 분 계십니까? 황정수님.
접니다.
네, 우리 황정수님께서 어, 여기 합천댐 복지관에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해서 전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해서 네, 한번 사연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어. 저는 이 우리 어, 합천댐 복지관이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 항상 즐겁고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그러면 합천댐 어, 봉사자 중에서 특히 누구?
누구?
어, 특히.
사람을 말해야 돼.
특히 좀 친하신 분 없으세요?
이 복지관에
네네. 누구한테 고맙다.
이 선생님이 고맙고 또 우리 어, 어, 이 선생님 앞에 오면 안 된다.
아.
복지센터 그 과장님.
어. 아, 과장님도. 아, 그러면 주로 여기 오시면 무슨 일 하시나? 무- 어떤 활동들 하세요? 복지관 오시면.
우리는 여기 오면 복지관에서 밥 먹고 먹 또 놀고 춤추고 체조하고 한글 공부하고.
아, 다양한 활동 하시네요. 아, 공부도 하시고.
아, 글자로 난 놓고 기역자도 몰랐는데 여기 와갖고 한글 공부해갖고 어 나는 사인이 말도 못해요.
아. 네네네. 어.
한글 공부해가지고 저 면허증은 벌써 내도 표지판 볼 줄 몰라서 운전을 못했거든요.
네네네. 어.
못했는데 이어와서 한글 공부해가지고 차도 몰고 댕기고 또 저 이어서 공부해가지고 합천군에서 최우수상도 타고 그랬어.
네네. 어머. <laughs> 오, 박수! 박수 한번 박수.
어.
아, 우리 합천댐 복지관도 너무 감사하고 우리 어 황정순 선생님도 너무 대단하십니다.
어. 어. 그래서 나는 이 복지관이 너무나 좋다 하는 거.
그, 네. 아, 네.
어, 내 평생 잊지 않을 복지.
아, 네. 복지관 선생님도 감사하고 우리 선생님도 너무 대단하십니다.
어, 어.
네, 감사합니다.
그런 거 들어가요? 녹화 들어가나?
당연하죠, 당연하죠. 지금 다 녹음되고 있습니다.
어.
아, 무섭다.
<laughs> 다 녹음됐습니다. 자, 그 다음 사연은 우리 김옥부님.
어.
네.
야, 우리 김옥부님은 보니까 어, 중국에서 오셨어요?
네, 중국에서 왔어요. 여기 요양 왔어요.
아, 자, 그러면 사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중국에서 여기 신체 나빠서 요양하러 한국 왔어요.
네네네.
그런데 한국 오니까 합천댐 복지원에 제가 그래도 어떻게 당첨돼 가지고 왔어요.
네네. 네.
근데 여기 와서 날마다 여기 와서 우리는 그림도 그리고 그리고 또 춤도 추고 그다음에 이 사장님을 관심하여서 제가 여기 와서 정말 날마다 기분 좋게 지나니까 신체가 많이 좋아졌어요.
네네네.
지금 제가.
아, 많이 건강을 찾으셨네요.
예, 건강 찾았어요. 그게 특히는 또 여기서 그 관장님과 여러 선생님들 덕분 있지만 물리치료 선생님이 혹시 우리 아프면 거기 가면 정말 따뜻하게 정말 자식처럼 아들처럼 대해줘요.
아, 어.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감사하고 저 들어온 거는 이 선생님 때문에 들어왔어요.
아, 네네네.
그 선생님이 제가 칠십 대니까 딱 데려왔다고 합니다.
아, 네네네.
그래 저는 정말 한국에도 감사하고 어, 저기 합천 복, 어, 복지원, 댐 복지원에도 정말 감사하고 정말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
저는.
아유, 말씀도 너무너무 잘해주시고.
아니 감사한 말 너무 많은데 시간 관계로 욕만 합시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박수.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사연은 송춘자님.
예.
네, 송춘자님은 우리 전재원 씨에게.
예. 예, 건,
전재원 씨가 남편분이신가요?
예.
아, 우리 남편분에게 메시지 한번.
예. 예.
네.
근재원이 잘 있나? 나는 십삼 년을, 십삼 년을 나는 네 밑에 고생했다.
아이고야.
나를 애망한 손은 다 하고, 애망한 손은 다 하고, 십삼 년째 고생하고 이제 살게 돼서 이제 복지관에 온 게 좋다.
네.
너는 잘 있나?
아.
나도 좋다.
이제 됐어.
네. <laughs> 자, 이렇게 우리 세 분의 사연 들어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 건갑현님의 신청곡 김상진 씨의 이정표 없는 거리 다 같이 노래 부르면서 이 시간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그러면 김상진 씨의 노래 같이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소리, 이거 너 소리는 안 나옵니까?
나온다, 나.
나옵니다. 노래 부르시면 됩니다.
이리 가면 고향이요, 저리 가면 타향인데 이정표 없는 거리 헤매도는 삼거리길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새갈래길 삼거리에 비가 안 내린다.
헤매도는 상. 비가
어!
내가요 지금 노래 부르는데 여기 차에 가면 딴 사람은 구십이 점 삼 점 나오고 난 백 점 나오고 두 번, 한 번 불러가 백 점, 두 번 불러가 백 점
어. <laughs> 네네네.
야.
불러가 돈 많은 백 있어.
아이고 참 잘해요 우리 조카인데.
예.
아. <laughs>
우리 조카 최고 잘한다.
예.
네, 자, 다 같이 박수! <laughs> 자, 오늘 이제 이렇게 라디오 체험을 같이 한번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이렇게 한번 해보니까.
아이고 내가 참 뭐 이 지금
복지 식구들을 다 좋다 해야 되는 게 사람이 찝어가 말라 해서.
그래.
여 우리 합천군의 복지기관을 여기 참 여 대명면에 지정을 해줘가지고 진짜 좋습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좋고 영광입니다.
근데, 근데 선생님
영광. 그리고 지금 지점장이
네네.
끝나고
상가 전시입니다. 전시.
아, 네.
내가 아는 건 없어도 모르는 건 없어. 아는 건 없어도 모르는 건 없어.
응, 말해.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네네.
여 내가 이거 넉넉히 잘라가지고 우리 복지관 센터 직원들으로 다 좋다 해야 되는데 두 사람만 집어가 좋다 해갖고 내가 이거 미스라요 지금.
네네. 괜찮습니다. 그러면 다른 분 얘기해 주세요.
우리 복지관 센터 지원 선생님들이 하나 없이 다
네네네. 네네.
다 좋아요.
좋아요.
다 좋아요.
네네네.
그래, 그래.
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저 선생님 한번 들어오시라.
내가 미안하게 됐어요.
선생님 문. 아, 아니 사진 찍으신데 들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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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버리셨네.
둘이만 좋다 해서 안 돼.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어떻게?
오늘.
자, 다 좋아요.
다, 좋, 다
아, 네.
다 좋아요.
좋습니다. 복지관에.
네, 우리 선생님도 한번.
예, 복지관에 다 좋습니다, 선생님들.
우리 복지에는 선생님들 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없이 다 좋습니다.
복지관 생기고 나서 안 좋은 게 없어요. 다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맞아.
복지관 생기고 나서 안 좋은 일이 없어.
어.
자, 그러면 오늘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